수요 은혜에 오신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크게 사랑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 성령님의 역사로 잘 되는 역사, 문제가 해결받고 기도에 응답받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하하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이런 제목으로 우리 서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저 평소에 눈물이 없는 남자인데 오늘 좀 눈물이 나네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음성이 우리 귀 속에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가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매우 좋지요. 네, 잘하면 칭찬하기보다는 칭찬하면 잘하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항상 칭찬하면 상대방이 좋아합니다. 네, 99가지 잘못이 있더라도 한 가지를 칭찬해서 은혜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 사는 이방인인 그 여인이 자기 딸이 특별하게 귀신 들려서 매우 아픈 가운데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그 지방에 가셨을 때 와서 땅의 병을 치료해 주기를 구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특별하게 정말 하찮은 그런 말씀으로 정말 개에게도 주지 않는다 이런 정말 마음에 상처받는 말을 했다 할지라도 그 여인은 은혜 받기 위해서 참고 인내하고 견디면서 끝까지 기다릴 때 우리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딸이 나음을 받았습니다. 제가 도움을 구하는 그런 일들을 보면 정말 간절하게 구했던 적이 몇 번 있는데 그 중에서도 군대 갔을 때 제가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그 광역시장과 지자체 그런 장들을 뽑는 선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군대 갔는데 부재자 신고를 잘못해가지고 부대에서 저만 투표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는 잘못하면 또 일단 벌을 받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때 이렇게 휴가를 딱 나왔던 시기였는데 이 동사무소에 연락을 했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모든 수단과 <laughs> 방법을 동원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투표용지를 가지고 가고자 했지만 가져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인간적으로 구할 일은 절대 안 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군대 들어가서는 완전 군장을 싸서 연병장을 돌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군대는 잘못하면 벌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은혜 주시죠. 제가 특별하게 남에게 도움 주는 또 사례를 하나 이렇게 우연찮게 봤는데요. 1965년 5월 21일 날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미 육군 하사관학교 웨스트 포인트를 방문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외국 원수들이 오시면 거기는 전통적으로 세 가지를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들어준답니다. 사관생도들의 사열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사관생도를 이렇게 다 모인 상태에서 연설을 한다거나 아니면 특별하게 육군하사관학교에서 주는 선물을 택하는 그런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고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연병장에서 지금 벌받고 있는 모든 사람을 사면해 주시오, 이런 은혜를 그들에게는 크나큰 도움을 베풀었다고 합니다. 정말 이것은 엄청난 그들에게는 혜택이었고, 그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한국에 지원하는 그런 미군들이 없었는데 그 사건 이후로 한국의 자원에서 지원하는 미 군인들이 많이 있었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도움을 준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정말 간절하죠. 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그 여인의 딸이 아픔에 있는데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아마 병원도 다 가보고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다 안 해본 곳이 없을 정도로 해봤을 것입니다. 우리 막 감기만 걸려도 병원 바로 데리고 가지요. 막 응급실에 가서 어떻게 해서든지 열이 내리기를 그렇게 간절히 찾을 때도 있습니다.
이 여인도 마찬가지죠. 지금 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문제가 있지요. 네, 우리에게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운 분들도 계시고, 또 특별하게 병이 아픈 분도 계시고, 또 어떤 사람과 이렇게 관계가 안 좋아서 참 어려운 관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저에게 이렇게 잘 서 있으니까 아, 저 목사님은 참 건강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한 3주 전부터 좀 사회 볼 때 인상이 좀 찌그러지지 않았습니까? 네, 제가 막 이렇게 걸어 다니거나 이럴 때는 아무 이상도 없는데 꼭 여기만 서면 저의 어깨 쭉지가 막 이 디스크 초기 증상으로 너무 아팠습니다. 그리고 막 손 여기도 이렇게 약간의 감각이 없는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가지고 막 은혜로 찬양을 하고 싶어도 저도 모르게 막 인상이 써가지고 저렇게 찬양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평소에는 저에게 그런 피드백을 안 해주시던 우리 조직한 목사님께서 사진을 찍어 오셨어요. <laughs> 목사님, 이런 모습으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이렇게 안 드리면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아, 저분이 일부러 저렇게 찬양을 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의 어깨 쭉지가 너무 아파서, 그래서 막 은혜로 하고 싶어도 막 이 얼굴은 은혜가 안 되죠. <laughs> 네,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우리의 아픔, 슬픔, 그런 고통, 고난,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 막 아뢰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 들으시고 오늘 특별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간구하는 것보다 더 능하게 이루어지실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수로보니게 이 여인이 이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왜 나왔을까요? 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질병들을 고친다는 소문을 듣고 왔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 여기에 계신 우리 모두도 왜 여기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까?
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이 자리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도 우리 예수님께로만 가면 우리 그 여인의 그 귀신 들린 자녀도 고침을 받는다는 것을 믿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네, 나아갔을 때 어려움이 당연히 있지요. 그냥 아, 왔어 이렇게 막 치료해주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근데 여러 가지 막혀있는 그런 장애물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실 때 맹인 한 사람도 막 예수님 오셨다는 그 소문을 듣고서 막 소리 높여 외치죠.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막 외쳤는데 정말 옆에 있는 그 제자들, 예수님이 막 사랑을 입었으면 좀 사랑을 나눠줘야 되는데 그 제자들이 뭐라 합니까? 조용히 좀 해라, 잠잠히 해라. 이렇게 좀 솔직히 우리도 그럴 수 있죠. 대통령이 막 지나가면 옆에 막 학교를 오셨다 그러면 선생님들은 막 애들 엄청 단속하겠죠. <laughs> 조용히 하고 막 가만히 앉아 있으라고. 네, 근데 그 맹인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간절합니다. 간절함. 네, 이번 기회가 아니면, 이 시간이 아니면 우리 예수님을 더 만날 그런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세상에 어떠한 모든 방법을 다 써봤는데도 안 됐는데 오직 유일한 희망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두로와 시돈 지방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때 나갔는데 또 이 제자들이 뭘 합니까? 저 여자를 보내소서. 이 보내소서는 은혜 베풀어서 보내라는 게 아닙니다. 막 뒤에 따라오면서 계속해서 간구하니까 제발 좀 조용하게 해서 보내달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제자들은 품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 다 아시죠? 네. 이런 장벽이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아갈 때 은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저 허리 아팠을 때 이 허리 디스크 있었습니다. MRI 딱 찍으니까 딱 표시가 돼가지고 디스크 환자라는 걸 정확하게 판명을 받았습니다. 근데 허리 아프기 전까지는 하나님께 허리에 대해서 감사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건강에 대해서도 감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너무 건강하게 잘 지내왔던 것인데요. 허리 아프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부르심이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고난 받는 것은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 가슴에 새겨주시려고, 저는 이 허리에 새겨주시려고 고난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감사가 너무나도 많아졌습니다. 막 머리, 눈, 코, 입, 뭐 얼굴, 뭐 목, 허리, 뭐 어깨, 팔다리 다 감사의 제목들이 되었습니다. 또 옆에 계신 우리 믿음의 같은 권속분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할 수 있도록 보내주신 그분들 정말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고. 오늘 분명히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도 주님은 그것을 기억시켜 주려고 했을 것입니다. 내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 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픔이 더 크면 클수록 더 큰 은혜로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주님이 고난이 더 크게 주시면 더 은혜로 여기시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주님의 크신 사랑을 분명히 체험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이 여인은 정말로 갈급하게 소리 질렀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이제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예수님 앞에 와서 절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네. 우리 막 머리를 조아리는 그런 이유 잘 아시죠? 네. 우리 부모님들께도 뭐 세배하는 그런 의미도 부모님의 낳아주신 그 은혜를 늘 감사하면서 절하듯이 우리 예수님 앞에 이제 나온 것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의 힘으로 한다는 그 믿음의 고백을 몸으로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그렇게 여인이 절한다 할지라도 바로 은혜를 안 베풀어 주십니다. 네. 이방 여인에게는 은혜를 줄 수가 없다. 얼마나 그냥 마음이 답답해지겠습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예수님께 와서 면전에 와서 말씀을 드렸는데도 안 된다면 누구를 찾아가야 되겠습니까? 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더디 주시는 것은 더 큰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우리 이 땅에서 믿음에 관해서 칭찬받는 두 사람이 있는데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과 백부장, 그 두 사람을 우리 주님이 칭찬을 하셨습니다. 이 두 사람은 특별하게 이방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아니고 선택받은 선민도 아니지만 예수님께 믿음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더디 기다려주심으로 우리 이 여인은 정말 믿음의 칭찬받는 자로 세워지고 특별하게 딸이 낳는 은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보면 부스러기만이라도 저에게 주십시오. 네, 부스러기만이라도 오늘 이 시간 은혜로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크신 능력이기 때문에 정말로 작은 부스러기라 할지라도 이 세상 어떠한 것보다 더 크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것이 우리 주님의 가장 작은 것보다도 더 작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나아갈 때 주님은 은혜로 여기시고 주님의 능력이 이 자리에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귀신 들린 딸을 능력으로 자유케 하였듯이 우리의 어떠한 질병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묶여있는 무거운 사슬에 매어 있다 할지라도, 또 우울증에 있다거나 어떤 암덩어리가 우리를 아프게 한다 할지라도 그 작은 부스러기 같은 주님의 은혜만 오늘 이 시간 함께 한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영광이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큰 믿음을, 큰 은혜를 바랄 수도 있지만 정말 이 부스러기 같은 믿음만 가지고 나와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주님이 은혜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돌아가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특별하게 눈물이 있다면, 우리에게 흐르는 눈물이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그 흐르는 눈물 또한 닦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이 세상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며 특별하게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을 때 그 일의 해결자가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4장 29절에 보면 풍랑이는 그 갈릴리 호수에 우리 주님이 밤 사경에 걸어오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 합니까? 주시거든 나를 오라 하게 하소서. 근데 지금 주님이 저만큼 계시는데 여기는 바다입니다. 배에 있던 베드로가 나를 걸어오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걸어가는 베드로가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죠. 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이 능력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면 결과에 상관없이 아, 이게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갈 때 주님의 능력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홍해 앞에선 이스라엘 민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어떤 그 홍해를 건널 힘이 있습니까? 능력이 없습니다. 애굽의 군대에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이 능력자 되신 줄로 믿습니다. 막 그냥 딱 홍해를 가르시고, 저도 한번 상상을 해보면 물벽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막 여기 막 고등어도 지나가고 먹고 싶으면 막 돔도 지나가고 막 이러면 막, 응? 근데 그때 막 돔이 보였겠어요? 막 안 보이고 막 그냥 이 강을 건너리라 그러면서 건넜겠죠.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정말 그런 여호와 하나님을 체험했으면서도 불구하고 또 3일을 못 가서 이 불평불만이 나온다는 것이죠.
우리들은 오직 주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제부터는 불평불만을 하기보다는 늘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칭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요단강을 건너기 전 여호수아 얼마나 두려워 떨었겠습니까? 정말 홍해 앞에 선 거나 똑같죠. 그때가 6월, 정말 요단강이 철철철 넘치는 그 시기에 우리 하나님이 좀 가물었을 때, 자 이제 한번 가물었으니까 건너보자 했으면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물이 넘쳤을 때, 아마 우리 키보다 훨씬 더 깊은 그런 물이 있었을 때 주님은 가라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앞에는 절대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가라 하실 때 가는 자에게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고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늘 또 한순간 지나면 더 큰 고난이 올 수도 있고 더 작은 고난이 주어질 수도 있죠. 네. 언제나 뭐 이렇게 해피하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가 어떠한 고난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찬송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은혜가 나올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41장 13절에 보면 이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 너의 오른손을 붙들고, 네, 우리 하나님께서 오른손을 붙들고 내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실 것임이니라. 네, 이 말씀이 이렇게 그냥 딱 적어져 있습니다. 믿고 나가는 자에게 우리의 오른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오른손이 무거우신 분은 왼손을 들어도 괜찮습니다. 네, 이 오른손을 우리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떠한 대적이 우리를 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우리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데 누가 감히 우리를 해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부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오른손을 붙드신다는 것을 꼭 확인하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떨지 마시고 강건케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절대 도중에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이 허리 디스크 이렇게 정말 지금 다 나았구나 이렇게 생각되는 게 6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하나님이 디스크에 걸렸을 때 이렇게 정말 수술하면 잘 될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제가 기도해서 낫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고 돌아서서 집에를 이제 와서 6개월간이나 우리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께 구하면서 낫기를 간청했으면 일주일 정도면 또 낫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일주일도 좀 짧으면 한 달이라도. 근데 6개월씩이나. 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너무 더디다고 포기하지 마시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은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면 우리 주님이 결코 포기하지 않는 우리들에게 정말 더 능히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 두로와 시돈 지방까지 예수님의 소문이 퍼졌다는 것입니다. 이걸 말하는데 벌써 감 잡으신 분들이 계시네요. <laughs> 우리 주변에도 믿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죠. 정말로 세상에서 모든 구할 것을 다 구했는데도 풀리지 않는 그런 문제를 안고 있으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희망이요 소망이요 문제 해결자라는 것을 알려주신다면 그 복된 소식을 듣는 모든 자들에게 주의 영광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그냥 침상에 막 누워있고 막 사람도 못 알아보고 막 그랬을 것 같은데 우리 예수님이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랬을 때 이 소녀가 귀신에서 해방되고 낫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 기쁨이 우리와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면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신 그 말씀을 신실하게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하게 주님의 그 기쁜 소식 가지고 전도할 때, 우리 전도특공대 계시죠? 우리 전도특공대 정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 사명에 넘쳐서 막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이 준비해 주세요. 만나는 사람을 준비해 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실 분을 준비해 주시고, 때로는 음료수도 사줄 분을 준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어떤 분은 막 믿지는 않는데 너무나 막 감사해서 막 음료수를 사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있기보다는 내 두 다리 주신 거 너무 감사해서, 내 입 주신 거 너무 감사해서, 오직 부르짖을 분은 우리 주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떠벌이라는 제 생활 기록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참 옛날에는 좀 수치스럽게 여겼죠. <laughs> 네, 그렇지만 지금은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에 나가서 주의 이름을 떠벌려라. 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좀 자유가 분방하다 그럼 감사해야 됩니다. 정말 이 사람은 세상 막 5대양 6대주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그런 인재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혹시나 예배 시간에 막 돌아다닌다 할지라도 가만히 놔두고 정말 축복해 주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그런 마음이라는 것이죠. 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다 크게 귀하게 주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등 뒤에서 도와주세요. 정말 나 혼자인 것 같지만 도와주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얼마나 소망이 되는 말씀이십니까? 그 앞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내게 당할 대적이 한 명도 없게 하리라. 아멘. 네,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나의 등 뒤에서.